안녕하세요. 보아스이비인후과 먹골의원입니다. 성대 결절이나 성대 폴립을 치료하는 방법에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중 간접치료 방법인 음성위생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음성위생이란 성대결절, 성대폴립 등을 치유할 수 있도록 성대를 관리하고 좋은 생활습관으로 건강하게 목소리를 사용할 수 있도록 하는 방법입니다. 그럼 음성위생을 지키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큰 소리를 내지 않습니다. 소리를 지르는 것은 물론 큰 소리로 말하거나 크게 웃고 우는 것은 피합니다. 사람이 많거나 시끄러운 곳에서는 큰 소리를 낼 수 있으므로 되도록 그런 장소를 피해줍니다. 멀리 떨어져 있는 사람을 부를 경우에는 직접 가까이 가거나 도구를 사용해서 부릅니다. 강의 등을 할 때는 크게 말하기보다 마이크 등의 도구를 사용합니다. 속삭이며 말하지 않습니다. 속삭이는 것은 목소리를 부드럽게 내는 방법으로 오인할 수 있으나 이는 성대의 비정상적 움직임을 이용하는 것입니다. 나쁜 공기는 성대는 물론 인체에 좋지 않은 영향을 끼칩니다. 노래 부르는 것을 삼갑니다. 노래를 불러야 한다면 스스로 낼 수 있는 음도 범위의 한계를 알고 있어야 합니다. 무리하게 높은 음을 내기 위해 억지로 목에 힘을 주거나 숨이 모자른 상태에서 말하는 것을 피합니다. 너무 높거나 낮은 음도로 말하는 것은 성대의 출혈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헛기침이나 기침을 자주 하는 습관은 성대 조직에 악영향을 줍니다. 기침이 자주 나온다면 천천히 무언가를 삼키거나 잠시 목을 이완시키고 말합니다. 감염에 의한 기침일 경우 인위적으로 조절하기 어려우므로 신속히 전문의의 진찰을 받습니다. 몸에 힘을 주고 말하지 않습니다. 무거운 물건을 들거나 근력 운동 등의 몸에 힘이 들어간 상태로 말하는 것은 성대에 무리가 됩니다. 운동을 하고 난 뒤에 호흡이 안정기로 돌아올 때까지 말을 삼가는 것이 좋습니다. 탄산 음료나 카페인 음료를 피합니다. 카페인은 이뇨작용으로 성대를 건조하게 만듭니다. 담배 연기는 성대에 안 좋은 영향을 미치고 흡연 시 만들어지는 가래로 목에 이물감을 느끼고 헛기침을 유발합니다. 취침 세 시간 전에는 음식을 섭취하지 않습니다. 위산이 역류하여 성대 주변의 점막이나 성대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성대에 적절한 수분을 공급하기 위해 하루 이 회 이상 충분히 물을 마셔줍니다. 가능하다면 보리차나 생수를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우유 등의 유제품은 가래를 생성하여 헛기침의 횟수를 늘리기 쉬우므로 자제합니다.
가습기로 실내의 습도를 적절히 유지하고 따뜻한 물에 적신 수건으로 입을 감싼 후 숨을 깊게 들이마시는 습호법을 자주 합니다. 이때 가능한 많은 수증기를 들이마시도록 합니다. 성대는 일 초에 백에서 이백 번 부딪힘으로 말을 많이 하면 그만큼 성대에 자극이 가해지고 성대결절이나 성대폴립 등의 증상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말을 많이 하는 직업이라면 일 외에는 되도록 목소리의 사용을 자제합니다. 지금까지 빠르게 치료하기보다 바르게 치료하는 병원 보아스이비인후과 먹골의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